하나님의 걸작품인 교회에 대해서 이제 원목님이 말씀하셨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깨어진 자기 자신을 이제 쭉 계속 이제 나열했어요. 근데 이제 결국 교회는 연합체인데 개인으로는 교회를 이룰 수 없고 또 인생 전체가 혼자서는 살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결국 교회는 연합체잖아요. 근데 연합체인데 저는 이제 드는 생각이 조건이 있는 연합, 조건이 없는 연합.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연합이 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연합이 안 된다. 이 조건이 딱 붙으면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이라는 전제 조건이 딱 붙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점수가 매겨지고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딱 생기는 거예요. 저절로. 그러니까 저도 이제 교회 생활을 뭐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해왔는데 조건이 없었으니까 저 같은 사람도 교회에 붙어 있을 수 있었죠. 지금 이제 간증하는 사람들을 쭉 보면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나가서 간증을 해도 되나? 제 얘기를 누가 들어줄까? 이 생각을 늘 합니다. 늘. 나올 때마다 해요. 왜 그런가 하면 제 간증은 다른 사람 간증에 비해서 뭔가 좀 부족하고 내 얘기를 누가 들어서 내 얘기를 공감할까 이 생각을 늘 하거든요. 근데 왜 나오는가 하면 그것과 상관없이 제 자신을 제 안에 있는 그 생명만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앞서서 간증했는 많은 분들을 보면 제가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 저보다 낫다. 이 생각을 늘 하거든요. 그러면 제 얘기를 할 때 아, 제가 부족하지만 제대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제 생명대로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그래서 제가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숨쉬고 살고 있구나, 이거를 이제 저는 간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어디에 사는가, 어떻게 보면 내 안에서 내가 먹고 살고 내가 어떻게 잘 사는 것지만 이게 다 경험해 봤잖아요. 이게 다가 아닌 거예요. 만약에 교회가 없고 우리가 그냥 우리가 먹고 살고 사는 그 세계만 있다 하면 우리 인생이 정말 피폐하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해. 우리가 교회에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꼭 그게 아닌 거예요. 어디에 가도 마찬가지로 인생이 자기와 동질감을 느낄 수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사는 그 자리가 없으면 인생이 참 피폐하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이고 교회 왔기 때문에 교회라는 단체 속에서 또 그게 제 자신을 발견하고 또 교회가 있기 때문에 또 제 자신의 삶에 의미가 생기고 또 그 말씀 안에서 발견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깨어진 영혼, 아까 저는 원모형을 이제 가까이서 수십 년을 가까이서 아주 가까이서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이런데, 사실 제가 원모형을 굉장히 좋아하고 원모형을 따르고 이래 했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모르는 한 4, 5년 정도는 제가 원모형을 일부러 피했어요. 그게 원모형하고 저하고는 제가 여러 번 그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 저는 원모형을 늘 따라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어릴 때부터 계속 살았는데, 원모형 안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맞다는 어떤 것이 저한테 보일 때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코로나 이전의 얘기입니다. 그때 이제 그래서 잠시 이제 원모형하고 일부러 이제 제가 거리를 멀게 했어요. 그런데 원모형 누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부터 원모형 안에서 그게 깨지더라고. 자기 자신이 깨지는 걸 제가 봤거든요. 저는 철저하게 원모형을 경험했죠. 그러니까 깨어진 영혼으로 자기 자신이 이렇게 나타나니까 내가 다시 이렇게 연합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어떤 마음인가 하면 원모형에서 내가 만져지는 게 없어요. 원모형이 이런 사람이라 하는 만져지는 게 없어요. 저하고 원모형 거리가 너무 멀어요. 왜 그런가 하면 저는 머리가 나쁘고 뭐 암기는 정말 못하거든요. 여러분 얼굴이 있지만 제가 다음에 딱 해가지고 얼굴 딱 1대1로 마주쳤을 때 이름이 기억 안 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제가 되게 민망해요, 제가. 근데 원모형은 영어 사전을 다 외우고 영어 의미를 다 외우고 모든 거를 말씀을 뭐 30번씩 듣고 뭐 단어 하나 그냥 지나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서 뭐 하나가 땅 차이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거리가 너무 멀단 말이에요. 근데 왜 연합이 되는가? 그것을 가지고 저한테 주장하지 않고 이것으로 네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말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저한테. 근데 그 깨어진 영혼을 딱 드러났을 때 우리가 왜 지금 여러분들하고 제가 다 연합이 되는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안에 저로 말미암아 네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왜 지금 11시 모이면 오늘도 하는 거를 좀 들었었거든요. 왜 거기 가고 싶지만 못 가는가? 전제 조건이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전제 조건이. 원칙이 딱 있는 거예요. 이 원칙 안에 들어오면 연합이 되고 그거 아니면 안 된다. 이 말을 하니까 내가 제가 그 원칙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자꾸 재지는 거예요. 근데 그 의미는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말을 하고 그 원칙이 되면 연합이 되고 그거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하니까 뭔가 이렇게 선이 딱 나눠지고 벽이 딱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 앞에 왜 당당한가? 저도 그 원칙이나 잣대가 없고 여러분들도 저를 바라볼 때 틀림없이 저 그렇게 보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이렇게 앞에 나와서 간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 깨어진 영혼 안에서 우리를 한자리로 연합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신 것이 감사합니다.